화질 꼭 높여주세요. 1.5배속으로 빨리 해볼게요.
네, 따라하기만 하면은 만점 받을 수 있으니까 5분만 참고 한번 끝까지 지켜보세요. 이것도 그냥 일반 문제 푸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고 여기서 이제 작문 되는 부분을 찾냐가 조금 다릅니다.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눈으로 훑을 때 그 키워드에다 그냥 직접 쓰세요. 커피 소비량, 잘못 처리, 그리고 재활용, 그리고 시설 부족. 4개죠? 커피 소비량, 잘못 처리, 재활용, 시설 부족. 이거 가리고 한번 해보면은 커피를 뭐 많이 먹는데 잘못 처리하고 있어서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는데 시설이 부족하다. 맞나요? 어렵나요? 이런 식으로 눈으로 훑고 내용을 들어가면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읽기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표시하면서 읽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뭐 2배 이상일 정도로 뭐 많이 먹는다 하고 관심도 많다. 이런 관심, 여기 관심 그대로 받았죠. 이렇게 받는 건 이렇게 화살표 치는 걸 계속 습관화하시면 돼요. 커피 사랑에만 머물지 않고 이거 not A but B는 B가 중요하니까 B에다 동그라미 치면 돼요. 일회용 컵 회수 방안처럼 커피에 인한 사회적 문제에 관심이 이어진 현상이 바람직하다. 여기 뭐 마시는 것만 아니라 사회 문제도 관심을 가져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고 B에 나왔죠. 커피로 인해 사회 문제 논의될 때 상대적으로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이 있다. 커피박, 여기 새로운 정의가 나오면 꼭 네모로 하고 커피 찌꺼기라고 정의가 나와 있죠. 그럼 두 번째 단락은 커피박을 잘못 처리하고 있는 사람이 많다. 추출 후에 커피박을 싱크대 이거 뭐뭐나 A, B죠. 그럼 싱크대 하수구 A, 흙 B. 여기 계속 A가 나오죠. A, 부정적, 그리고 B. 그러니까 잘못 처리하고 있는데 싱크대나 B 거기에 대한 결과. 요렇게 하면은 덩어리 짓고 이해도 훨씬 빠를 수 있어요. 다음 재활용이라고 우린 이미 알고 있었죠. 탈취제, 방향제 뿐만 아니라 합성 목재, <clears throat> 농업 분야, 바이오 에너지 분야로 재활용 5군데나 쓰일 수 있다. 마지막, 시설이 부족해서 아쉽다. <coughs> 시설이 있어야 실천. 여기는 실천. 그리고 마련된다면 높아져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뭐 A분의 조건을 주겠죠. 여기 다음 그냥 순서대로 읽어볼게요. 43번 풀어볼게요. 이것도 정답을 미리 체크를 했어요. 가시적으로 보기 편하니까. 그 시간도 단축되니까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해볼 테니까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래서 사회 문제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 이거를 그대로 들고 와요. 해마다 증가하는 부분 없고 그냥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냥 2배 이상일 정도만 있지 해마다 증가하는 건 아예 없잖아요, 증거가. 그쵸? 그러니까 이걸 맞다고 가정하고 비교했을 때 없으면 맞는 거니까 이렇게 5번 찍으시면 됩니다. 다음 볼게요. 여기 그대로 나왔죠. 이거는 유형이 거의 뭐 작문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뒤에 쓸 내용을 조건을 주는 거니까. 볼게요. 조건이 두 개가 있어요. 해결 방안, 그리고 사랑과 태도. 해결 방안, 해결, 그리고 뭐 사랑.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여기가 해결 방안, <coughs> 제도화할 필요가 있다, 있죠? 홍보하고 해결 방안 나왔죠? 그리고 여기 사랑 여기 있잖아요. 사랑, 태도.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이 정도면 숨은 그림 찾기 아닌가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뭐 A 그리고 B 조건을 줬는데 A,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A 그리고 B를 적어놓고 두 개 다 있는 걸 찾았을 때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면은 이게 머리로 푸는 게 아니라 눈과 손으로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마지막 번호 볼게요. 여기에서는 적절하지 않은 것이래요. 그래서 정답 먼저 보면은 일단은 1문단에 추가한다. 1문단의 내용은 뭐였어요? 그 커피박이었죠. 커피박.
토양을 오염시킨다. 몇 문단 있었어요? 2단락, 1단락. 이게 mismatching으로 내는 거예요. 왜냐면 많이 읽다 보면 위치까지 사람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헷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우린 여기다가 1, 2 적어놨죠? 얘는 2단락, 이거는 1단락. 매칭이 안 되죠? 정답. 이런 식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재밌게 풀 수 있으니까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정리하면 이 세 개만 보면 됩니다. 자세히 보면은 전체 빠르게 스캔, 지문 쉽게 만들기, 복습은 확실히인데 멈춰놓고 여러 번 보면.